자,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프렌치 불독 친구인 산초와 함께 촬영을 좀 해봤습니다. 어, 산초는 제가 지금 지인 보호자님들의 사정상 어, 산책을 좀 원활히 하기 힘든 그런 상황이 좀 있으셔가지고 음, 제가 대신 dog walker 서비스를 해드리는 겸 해서, 그리고 산책 교육을 또 해드리는 겸 해서 지금 저렇게 대신 산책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저 영상 속 산초, 어, 흥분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봐온 어떤 반려견들보다 흥분도가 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그 흥분도를 스스로 조절하고 스스로 낮추려고 하는 노력을 어, 지금까지 딱히 해본 적이 없는 그런 반려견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어, 산초와의 산책을 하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산초가 스스로 자신의 흥분을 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낮출 수 있도록 연습을 시키는 시간을 많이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속에 저는 가만히 서 있죠. 그리고 산초 옆에 그냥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뭐 낑낑하기도 하고 있고, 혀도 낼름낼름 하고 있기도 하고, 뭐 귀가 쫑긋하기도 하고, 뭐 위로 좀 쳐다보기도 했다가 뭐 호흡이 조금 격해지기도 했다가 다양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저는 산책을 하다가 산초가 흥분도가 너무 심하다, 자신의 흥분을 전혀 낮추고 있지 못하고 있다 라는 판단이 들 때 저렇게 한쪽에 벽이 있는 쪽으로 가까이 산초를 붙이고 저는 옆쪽에 서서 줄을 조금 짧게 잡되 느슨하게 잡은 후에 산초가 스스로 안정을 찾을 때까지 마냥 기다려주는 시간을 가집니다. 지금 편집을 해서 이번 영상의 길이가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는데 영상 속에 저는 어, 산초가 흥분을 좀 했네, 오케이, 시간을 좀 줄게 라고 해서 뜬금없이 걷던 와중에 이십 분을 한 곳에서 가만히 서 있었어요. 자, 반려견이 흥분도를 스스로 낮추는데 이십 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걸까요? 사실은 산초는 이십 분도 빨라진 거예요. 제가 산초를 이 주 전에 처음 산책을 시킬 때 저렇게 한 군데 서서 한 시간 이십 분까지도 그냥 한 군데 가만히 서서 혼자서 생각을 해서 차분해질 때까지 제가 마냥 기다려주곤 했습니다. 이십 분은 많이 줄어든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굳이 왜 이걸 여기서 찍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걸까요? 간혹 이런 분들이 계세요. 우리 반려견이 산책 흥분도가 너무 심해요. 저 흥분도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좀 뭐 교정 좀 해주세요. 뭐 행동 수정 좀 해주세요. 흥분도를 좀 낮춰주세요. 이렇게 많은 요청을 하시는 보호자님들이 계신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반려견의 흥분도는 어, 최대한 움직임을 줄여서 지금 저렇게 한쪽 벽에 붙여서, 그리고 반대쪽에는 제가 서서 줄을 짧게 잡아서 뒤로 움직이지 못하고 앞으로도 움직이지 못하게 한 상태에서 그냥 반려견이 스스로 완벽하게 차분한 모습을 보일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저 방법을 가장 선호해요. 제가 지금껏 많은 보호자분들께 어, 반려견이 스스로 흥분도를 조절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보호자분들이 어, 현실적으로 그걸 따르지 못했어요. 왜냐면 어, 난 지금 산책 빨리 하고 집 들어가서 할 일 있는데, 또는 어, 산책하다가 하루 종일 그냥 서 있는 거 어, 너무 부질없는 일인 것 같아. 너무 이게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의미 없는 행동인 것 같아. 그런 마음이 들어서 이걸 차마 실천하기에는 어려움을 느끼는 보호자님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그걸 직접 실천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지금 소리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옆에 길가에 다른 행인분들이 지나가기도 하시고 바로 옆에 또 대로가 있다 보니까 많은 차들이 지나가는 소리, 그리고 오토바이가 지나가는 소리, 이런 것들이 또 들려요. 사실은 산책 흥분도가 너무 높은 반려견들은 이렇게 어수선한 곳에서 흥분도를 조절하는 경험을 만들어주기 위한 교육을 하는 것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가능한 우리 반려견의 흥분도가 너무 높다 그러면 차도 많이 다니지 않고 심지어 사람도 많이 다니지 않는 곳에서 저렇게 산책 흥분도를 어, 낮춰주는, 반려견이 스스로 호흡을 하면서 스스로 자신의 흥분도를 조절해서 차분해지는 경험이 생기도록 도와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산초는 이렇게 영상에서처럼 거의 이십 분가량 지금 저 한 곳에서 가만히 서 있었고, 십 분 정도가 경과되었을 때 조금씩 조금씩 엎드리기도 하고, 특히 보호자 또는 줄을 잡고 있는 핸들러와 눈을 많이 마주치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차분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어요. 보이게 됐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아, 반려견이 앉고 엎드리고 보호자랑 눈이 딱 마주치면 흥분도가 줄어든 거구나. 그게 아닙니다. 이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난해할 수 있는데, 일단 앉고 엎드리는 행동만 나타난다고 해서 반려견이 차분해지는 건 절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반려견이 차분해지게 되면 반려견은 생각이란 걸 하게 되고, 생각이란 걸 해보면 내가 이렇게 왜 가만히 서 있지? 아, 보호자가 가만히 서 있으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면서 반려견은 차분해지면 보호자를 쳐다보게 되어 있어요. 보호자가 움직여야 나도 움직일 수 있으니까 보호자에게 자신의 의사를 좀 드러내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어필을 하기 위해서, 또는 보호자에게 관심을 얻기 위해서 보호자를 쳐다보게 됩니다. 앉고 엎드리는 동작뿐만이 아니라 앉거나 엎드린 상태에서 보호자를 적극적으로 쳐다보는 행동을 여러 차례 또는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쳐다보는 행동이 나와야 반려견이 차분해진 거예요. 저 시기가 지나고 시간이 대략 십오 분 정도 경과했을 때 산초는 저를 훨씬 더 많이 쳐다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변을 주시하고 여기저기 힐끗힐끗 보긴 하지만 보호자를 다시 쳐다보는 행동이 훨씬 더, 더 잘 나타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 우리 반려견이 산책 흥분도가 너무 심해서 이렇게 흥분도를 어떻게 조절시켜야지, 한번 놀면 주체를 할 수가 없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지? 라는 어, 그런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영상 속에 저처럼 조금 시간을 좀 많이 가지더라도 한번 각 잡고, 아니면 매번 산책을 조금 더 일찍 나가거나 조금 늦게까지 하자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좀 기다려주는, 매 순간순간 기다려주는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산초는 제가 처음 이렇게 교육을 해주려고 산책을 나갈 때 하네스를 채우고 안전문을 벗어나서 현관을 나가는 데까지 한 시간 사십 분이 걸렸어요. 하네스를 하고 현관을 나서는 그 과정에서도 반려견이 너무나 흥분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차분해지는 시간을 가져줘야 한다라는 거죠. 제가 아쉽게도 현관을 나서는 과정까지는 촬영을 하진 못했고, 때마침 산책을 하다가 아, 이건 조금 오래 기다려야 할 것 같은, 같은데 싶어가지고 지금 이 영상을 어, 제가 슬쩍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입니다.